얘들아, 아빠 할 말이 있다. 둥이야, 별이야, 할 말이 있어. 무슨 말인지 알아? 여기 아빠가 잠자는 곳이야. 어? 아빠가 잠자는 곳인데 잠을 못 자게 둘 다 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겠냐? 응? 어떻게 하겠어? 어? 지금 반성하는 표정이 아니다. 둘, 둘 다. 아빠 보고 저기 밖에 나가서 자란 소리야? 어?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냐? 아싸에 까놓고. 아빠 자야 될 거 아니야. 그러지? 아빠 어디 가서 자라고. 잠잘 데가 없는데. 나 알리야? 자그라 자. 이리 같이 자자. 손잡고. 어? 손잡고 자. 자. 완전히 너희들 불존이다. 불존. 별이야, 둥이야, 불존이 뭔지 알아? 아빠가 만든 말이야. 불편한 존재예요. 둘 다 불편한 존재들. 잠잘 곳이 없다. 별이야, 아빠가 별이 때문에 새벽에 화장실 몇 번 간다. 알고 있어? 왜 간지 알아? 아니, 잠자고 있으면 배 위에 딱 방광을 눌러버려. 방댕이로. 어? 방광을 눌러보니까 화장실 맨날 가잖아, 새벽에. 그리고 아빠 가위 눌려버려, 가위. 어? 무섭다, 야. 별이야. 이 큰 방댕이. 방댕이로 눌러보니까 아빠 쓰러져 볼 것 같아. 어? 별이야, 알고 있어? 잠 자는 것은 좋다 이거야. 배 위로 올라오지 말아. 응? 배 위로 올라오지 말으라고. 알았지? 응? 빨리 봐봐. 뭐야 이게.
하지 말으라 그래. 하지 말으라 그래. 하지 말으라 그래. 와, 엄마 발톱 무섭다 무서워. 바, 발톱 봐봐라. 와, 엄마, 엄마. 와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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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이 발톱 뭐냐 이거? 별이야. 와, 엄마. 별이야. 등치가 수-, 고양이가 아니여. 누가 보면 손자고서 소. 소. 별이야. 등치가 소여, 소. 와, 어마어마하다야. 어마어마해. 별이야, 음모해봐. 이양 하지 마, 이양 하지 말고, 음모 해봐. 완전 소라니까? 등치가. 소, 소.